레벨이요? 어, 아니 2 0 레벨, 레벨도 있었냐? 자성차하는 방법이. 지원님 감사합니다. 어, 와 이런 거 생겼다. <laughs> 랭크 게임이 뭐? 랭겜. 게임. 이게 뭐? 어떤 사람들끼리 하는 거야? 어떤 사람들끼리 하는 거야? 랭크를 하는 게 음, 아까 거기인데? <laughs> 아니야. 뭐야? 놀어 <laughs> 이거 렌게임이야. 렌게임 엄청 중요한 거거든. 한명나이스 시작. 니에 <laughs> 네 <laughs> 무슨? 아예예 <laughs> 예. 예. 또, 나 직업 뭐라 하지? 연인하면 바로 들거 <laughs> 건달. 내 죽은 사람 때렸다고. 그 자. 뭐? 마피아, 벌써 들어나? 어, 뭐야? 뭐? 마, 마피아, 왜 들어나? 장군이 싸웠는 마피아? 뭐야? 아, 니가, 네가, 네가 정한 거야? 뭐, 니가, 네가, 네가네가 멤버 정한 거야? 뭐, 니가 뭐, 메모 뭐, 이거 아니, 뭐? 아니? 기 거야? 아, 기두어진 거야? 아기두해졌 거야? 아니, 기도해준 <laughs> 어야 아니, 기도어준 거야? 아니, 기도해준 거야? 아 난난잘 보고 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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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돼 둘다 어? 오케이 됐다 <웃음> 아 마키아 라 뭐하세요

진짜 e 니 d 아니, buy something. I need to 야 u y s o m e 됐다 i 라루 I 하는 얘기 to buy s o m e t h i 나 g I need to buy something. I need 아러면티 그럼 장군 때려도 한 다음에 장군 때려도 한 다음에 네가 투표하지 마와 이거 목을 따볼라 야이 나쁜 놈아 하 저도 데이터 없어요. 중에 네, 전화까지 받자어요전화 사진 아, 네, 찍어서 네. 내일까지 보내라는 네, 그냥. 어. 이겼다. 네, 내일까지 보내. 1 0 9 196, 1 0데 내일까지 보내달래. 선생님. 네, 네. 네,